자, 안녕하십니까. 미치야 미친다 광성앤 아키우노TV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되는데 쑥스럽네요. <laughs> 되게 쑥스러운데 그동안 저희 PD가 알아서 잘 열심히 사실 누가 좋아하겠어요. 이게 본인 채널도 아니고 그 뭡니까, 이게 제가 꾸준히 해오던 채널인데 본인이 이제 맡아가지고 책임감 있게 해주는 모습 때문에 되게 감사하게 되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제가 지금 언제 촬영하고 안 했죠? 5개월 정도 만에 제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5개월 정도 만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 이게 그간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제가 디자인을 하고 디자인을 소개를 하면서 그 견적서를 물량 산출하고 견적서를 공개하고 그 견적서에 따라서 시공이 되고, 그리고 타임랩스와 기타 준공 사진과 함께 원가 공개를 하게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이제 현장이 커지다 보니까 단기간 안에 끝나는 공사가 일단은 많이 없었어요. 지금까지 단기간에 끝나는 공사가 많이 없었고, 계속 장기 공사들, 그러니까 1000평, 2000평 되는 공사를 하다 보니까 빨리빨리 공사를 끝낼 수가 없어 가지고 그냥 단기에 이제 할 수 있는 차량들이 없었다라는 거, 변명이겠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사실 어떻게든 컨텐츠를 만들어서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텐데, 그 와중에 이제 제가 그 현장에 좀 투입이 됐단 말이죠. 제가 한 6월달 이제 우리 클라이언트하고 약속이 8월 말까지 공사를 완료하기로 되어 있던 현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 6월달쯤 되니까, 한 5월달 지나고 6월달쯤 되니까요, 이 현장이 8월달 안에 잘하면 끝나지 않을 수도 있겠다. 8월 말 안에 끝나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클라이언트하고도 이제 약속한 바가 있고, 그 제 기간에 끝내야 된다는 어떤 책임감과 의무감이 저희 회사에 있는지라 저 또한 이제 꼭 그 시간 안에 맞춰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가지고 현장에 투입이 돼 있었어요. 현장에 투입, 아무래도 현장에 제가 좀 현장에 투입돼 있으면 그림도 제가 그렸고, 뭐 결제 라인이나 큰 자금이 움직이잖아요. 큰 자금이 움직이고 책임 소지가 각각 이제 현장 소장이나 뭐 담당자들한테 어느 정도 책임 소지가 지어지기 때문에 상급자들한테 계속 허락받고 이제 승인받고 승인받고 하는 그런 결제 라인을 타게 되면 아무래도 뭐 현장에서 현장 소장이 확인을 하고 현장 소장이 확인하는데도 시간이 걸릴 거고, 왜냐면 이게 그림을 그린 자가 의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크로스 체크하는데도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 시간도 조금 걸리고, 현장 소장이 그 내용을 파악을 했다면 본사에 이제 이 내용을 보고를 하고 본사 공무팀과 설계팀 그리고 재무팀에서 확인을 한 이후에 또 이제 <clears throat> 그 위 상급자로 이제 넘어가죠. 근데 부장이 승인을 하고 이사가 승인을 하고 이제 어느 정도 범위 내에 있는 건 이사가 승인해서 공사는 진행되지만, 중요한 건 같은 경우에는 또 제 승인이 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결제 라인 타는 것만 시간이 되게 많이 오래 가니까 안 되겠다, 6월 달부터 투입이 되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6월쯤부터 투입이 됐었습니다, 현장에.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제가 이렇게 촬영하고 이렇게 정보를 제공해 드리는 거는 어떤 좋은 정보들을 제공하고자 하는 취지가 되게 높다, 되게 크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돈, 이게 촬영을 해서 이게 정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회사 운영을 위해서 현장에서 돈 까먹는 거는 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서 돈을 어떻게든 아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현장에 뭐 불가피하게 현장에 투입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그간 이제 진행해 오면서 마무리된 공사들이 또 더러 또 생겼기 때문에 그 공사들에 대한 원가를 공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아마 마침내 그 8월 20일, 29일, 뭐 8월 말 되기 전에 준공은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지금은 이제 좀 마음이 조금 편한 상태인데, 뭐 또 그 이후에 또 뭐 사건 사고들이 좀 있었어요. 사건 사고들이 있고 이제 그 사건 사고들을 어떻게든 마무리 잘 하고 정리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그 현장이 끝났기 때문에 또 이제 나름 여유가 또 생겼다. 시간적 여유가 생겼고, 그 간에 또 끝난 공사들도 몇 개 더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원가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건축비 지원 F 현장이라고 하네요. 네, F 현장에 대한 원가 공개를 하게 될 텐데, 그 외에도 좀 이게 이제 더러 원가 공개할 것들이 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내용들을 가지고 오늘 인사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곧 또 2026년이 다가옵니다. 2026년이 다가오는데 건설 경기가 계속적으로 좀 악화된다는 어떤 주변 시선들이 있어요. 주변 시선들이 있고, 뭐 이제 좀 경제가 좀 얼어붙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다행스럽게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소규모 가로주택 정비사업 또는 소규모 아파트 재건축 사업 뭐 한 두세 건 정도 수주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열심히 잘 해서 내년에는 그 아파트 공사 열심히 하면서 공사를 회사를 잘 유지해 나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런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면서 계속 우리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소통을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세상이 와야 되겠죠. 조금 더 활기차고 뭐 올해 마무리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고 하니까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이번 영상도 한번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번 원가 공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여기가 최초 3D 이미지입니다. 3D 이미지고 한번 볼까요? 입구로 들어가서 이렇게 수공간이 좀 자리하고 있고요. 뒤에는 여기가 제주 현장입니다. 제주 현장이기 때문에 제주스럽게 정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담벼락을 세우면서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clears throat> 이미지가 많이 바뀌었어요. 이게 뭐 우리 클라이언트도 되게 고생 많이 하셨고, 우리 설계팀도 이게 설계를 하느냐 되게 고생을 했던 현장으로 기억이 되는데, 아무래도 공사가 조금 <clears throat> 진전이 늦어지면서 우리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도 조금 많이 속상해 하셨고, 그런 대가로 저희도 뭐 다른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하고 하긴 했는데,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이미지는 현재 이렇게 이런 형태로 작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스테이 형태로 운영될 예정이고, 주인 세대도 같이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여기 복도가 사실 하이라이트긴 하죠. 이게 복도, 이렇게 넓게 빠진 복도를 클라이언트께서 상당 요청하셨던 부분이고, 여기 위에 천정을 유리로 덮으면서 자연 채광을 발생시키는 그런 현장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다미실처럼 이렇게 부 1동 부 2동 하듯이 여기 또 별도의 또 아래채, 뭐 아래채라 해야 될까요? 아무튼 그런 형태의 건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예, 한번 이미지를 한번 볼게요.
약간 이렇게 지금 아까 전에 그 프라이빗한 공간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담을 세웠는데, 제가 이렇게 콘크리트로 다 이렇게 세우려고 하다 보니까 주변 이미지랑 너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라운드는 돌담을 쌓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쭉 이렇게 진입을 하죠. 진입을 하고 이렇게 철문 도어가 다 따로 있어요. 이렇게. 그럼 스테이 같은 경우에는 그 손님들이 머무는 공간 속에서 주인이 뭐 보일러를 켜준다든지 또는 물 온수를 데핀다든지 하는 그런 공간을 따로 별도로 빼기에는 사실상 비용, 기대 비용, 뭐라 해야 될까요? 기회 비용으로 봤을 때 따로 빼는 거는 사실 수지 타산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밀의 창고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하죠. 철문을 뚫고 이렇게 밤 되면은 이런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전기차 충전할 수 있도록 전기차 충전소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게 여기 downlight로 되어 있는데 사실 downlight의 생각은 저의 생각은 <laughs> 아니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업라이트, 저는 지중등으로 하든 뭐 바닥에서 업라이트 형태로 건물을 많이 비춥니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가 정면 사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수공간 있던 딱 그 이미지 형태로 나오게 됐죠. 이미지 형태로 비슷하게 이렇게 아까랑 비슷하죠. 아까 3D 이미지랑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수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중정이 하나 있고 식물을 세워서 좀 삭막함을 배제시키고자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불멍하는 공간인데, 여기도 이제 라운드를 만들어서 요쪽이 라운드 R 값과 이게 벤치의 R 값, 그리고 벤치에 앉았을 때 콘크리트에 바로 앉기에는 조금 삭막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목작업을 해서 벤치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쭉 마당이 이렇게 프라이빗한 마당, 넓은 마당이 존재합니다. 독채로 사용되죠. 이게 사실 독채로 이용되기 때문에 너무 뭐 이쁘게 잘 나왔다. 뭐 이런 공간들은 저도 되게 좋아하는 공간들이라서 여기 분위기가 좋아요. 일단 여기 앞에도 되게 뭐 요즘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다보다 들판이나 mountain view가 저는 좋긴 하더라고요. 뭐 바다가 싫다는 아닌데 조금 저는 뭐 초록초록한 게 좀 좋고 앞에 평야 같이 넓게 이게 나와 있는 그런 공간이 저는 요즘 좋긴 합니다.
그리고 한번 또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수공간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잔잔한 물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둔 상태입니다. 이게 다 금속 처리해 가지고 바닥 방수해서 이렇게 물을 채우죠. 이렇게 해서 건너가서 앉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이게 여기 클라이언트께서 되게 뭐라 해야 될까요? 센시티브 하셔가지고 되게 뭐 여러 가지 소품들에 대한 소품들도 되게 센스 있는 소품들을 많이 준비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형태로 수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복도 부분, 여기가 아까 자연채광 들어오고 넓은 복도, 그리고 벽체는 콘크리트를 그대로 유지시킨 형태로 만들어낸 그런 되게 조금 모던하고 심플하고 조금 웅장한 느낌을 주죠. 좀 되게 건물이 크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형태의 구조입니다. 자, 이런 형태로 건물을 만들어냈고요. 이런 현장에 대해서 제가 이제 원가 공개를 할 텐데요. 아마 곧 또 건축비 지원 그 다음 기수를 모집할 예정입니다. 건축비 지원 다음 기수를 모집할 예정이고, 앞전에도 3팀 받으려고 하다가 4팀 정도 받았습니다. 4팀 정도 받았는데 이번에도 한 3팀 정도 받아서 선별해서 제가 비용을 지원을 하고 공사를 진행해 보도록 할 생각이고요. 뭐 토지는 구입을 했으나 건물을 못 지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거 해야 되는데 좀 늦어서 그 대출이 안 나와서 좀 힘드신 분들 뭐 연락 주시면 저희가 검토해서 정말 저희가 코어가 되겠다 하시는 분하고 선별해서 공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해보고요.